안녕하세요, 여러분. 삶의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시간, 오늘도 삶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원하는 걸 얻으려면 도대체 무엇을 버려야 할까요? 오늘 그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간절히 원할수록 더 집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집착할수록 원하는 것은 점점 멀어지죠. 사랑, 성공, 돈, 인간관계까지 잡으려 하면 할수록 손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렇다면 왜 집착이 우리를 방해하는 걸까요? 그리고 원하는 걸 얻으려면 도대체 무엇을 버려야 할까요? 그게 바로 집착일 수 있습니다. 집착을 버리는 것은 쉽지 않지만 마음의 평온을 얻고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철학자들의 명언을 곁들여서 우리가 집착을 어떻게 놓을 수 있는지 그 방법 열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중간중간 여러분의 마음에 울리는 문장이 있다면 잠깐 멈추고 곱씹어 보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집착의 뿌리를 이해하라입니다. 나는 왜 이걸 놓지 못할까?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에요. 대부분의 집착은 두려움에서 옵니다. 내가 이걸 놓으면 무언가를 잃을까봐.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떠날까봐, 혹은 내가 실패할까봐. 프로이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두려워한다. 우리가 집착하는 이유도 그 뿌리를 모르면 점점 더 두렵고 불안해지거든요. 그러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이걸 왜 이렇게 붙잡고 있을까? 그 답만 찾아도 마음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두 번째, 현재에 머무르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전부다. 현재에 집중하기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 때문에 지금을 자주 놓쳐요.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죠. 과거는 존재하지 않고 미래는 오지 않았으며 우리는 오직 지금에 살고 있다. 불안은 미래에 머물고 집착은 과거를 붙잡습니다. 잠깐 숨을 크게 쉬어보세요. 숨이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느끼는 것만으로도 현재에 돌아올 수 있어요. 명상, 걷기, 하루 오 분 호흡 관찰하기. 이런 작은 습관이 지금을 붙잡는 힘이 됩니다. 세 번째, 완벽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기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 괜찮아. 무엇이든 완벽하려고 하는 마음에서 조금 멀어져 보세요. 이렇게 돼야 해. 이 사람은 날 절대 떠나면 안 돼. 이런 생각이 자꾸 집착으로 이어지거든요. 라이너 마리아 릴케는 이렇게 말했어요. 완벽해지려 하지 말고 진짜가 되어라. 우리는 모두 불완전합니다. 때로는 부족하고 때로는 실수도 해요. 지금의 나도 나라고 인정하는 순간 집착은 저절로 힘을 잃습니다. 네 번째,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걸 인정하기입니다. 인생에는 통제할 수 없는 게 너무 많다는 걸 인정하는 겁니다. 세네카는 말했죠. 운명은 용감한 자를 돕고 나약한 자를 끌고 간다.
우리는 모든 걸 통제할 수 없어요. 사람의 마음, 인연, 타이밍. 그걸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나머지는 운명에게 위임한다 는 태도, 그게 철학적인 삶입니다. 다섯 번째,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거리를 두는 용기. 실질적인 거리를 두기입니다. 집착하는 사람, 물건, 감정에서 물리적 혹은 심리적 거리를 둬야 해요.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행복은 고통을 피하고 평온을 지키는 데 있다. 가끔은 멀어지는 것이 나를 지키는 방법이에요. 여섯 번째, 새로운 취미, 새로운 삶에 집중하기입니다. 대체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집착할수록 그것 말고는 다른 게 안 보이거든요. 니체는 말했어요. 삶이 견딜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의미 없는 삶이 견딜 수 없는 것이다. 하루 십 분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좋고 책 한 권을 천천히 읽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성취가 쌓이면 점점 그 집착의 그림자가 옅어져요. 일곱 번째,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기입니다. 자존감 회복이에요. 많은 집착은 결국 나는 혼자 있으면 안 된다는 불안감에서 옵니다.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어요. 사랑이란 두 사람이 서로에게 필요해서가 아니라 각자가 온전해서 나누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돌보고 혼자서도 단단해지면 타인에게 매달릴 필요가 없어져요. 혼자 카페 가기, 혼자 여행하기, 혼자 영화 보기. 처음엔 어색해도 그 안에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하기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면 그게 집착이 되어 터져 나오거든요. 톨스토이는 말했습니다. 마음속에 담아둔 말은 병이 되고 꺼낸 말은 힘이 된다. 지금 마음속에 담아둔 말이 있다면 꺼내보세요. 일기, 글쓰기, 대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집착은 그 자리를 잃습니다. 아홉 번째, 감사하는 습관 만들기입니다. 우리는 잃을까봐 두려워 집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면 마음이 채워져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가진 것을 축복하라. 그것이 내 삶의 전부다. 잠들기 전 오늘 감사했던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좋아요. 따뜻한 햇살, 친구의 문자, 혼자 마신 커피 한 잔. 그렇게 감사가 쌓이면 집착은 점점 설 자리를 잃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전문가의 도움받기입니다. 나를 위한 용기 내기입니다. 혼자 해결하려 애쓰지 말 것입니다. 집착이 깊어져 일상에 영향을 줄 정도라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죠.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다. 자신을 돌아보고 도와달라고 손을 내미는 건 결코 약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용기예요. 마지막으로 스피노자의 말을 전하고 싶어요. 진정한 자유란 필요 없는 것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것을 향해 가기 위해선 그 무엇보다 먼저 불필요한 것을 놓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그걸 꼭 마음속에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평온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